안녕하세요. 네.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삼십사 분. 이제 저는 아침에 이제 등교 학, 학원에 간다고, 예, 지금, 예, 아침 일찍부터, 예, 등교 중에 있습니다. <laughs> 이제 예, 도착을 했고요. 원래는 이제 사실 음악을 듣고 싶은데, 예. <laughs> 예. 원래 한 번씩 가다가 노래 들으면서 여기 지나가거든요, 이 길을. 어, 생각보다, 예, 이 거리가 먼데도 보이시나요? <laughs> 거리가 멀거든요. 근데 음악을 듣고 나면은 순식간에 도착을 해요, 이 길을. 이게 거리상으로는 멀어 보이는데 시-, 이게 실제 거리가 생각보다, 예, 생각하시는 것보다 사람 보폭수에 따라 다르다고요. 아, 계단 지겹다. 어, 맞더라.
네, 일단 저는 지금 학원을 마치고 일단 내려가는 중입니다. 이제 사실 왔을 때랑 내려갔을 때랑 지금 아마 위치가 많이 다를 거예요. 이제 여기가 학원, 학원 가는 길 끝자락이고, 저는 항상 저쪽 맨 앞쪽에서, 예. 그래서 저는 항상 맨 앞쪽에서, 예. 이제 중간에 새, 새, 새길로 새요 한번. 왜냐면은 여기가 생각보다 거리가 은근히 길기 때문에, 예. 이게 생각보다, 예, 걸어갔는데 꽤 차이가 있더라고요. 예, 사람 보폭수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서 일단 저까지 갔다가, 예, 저까지 간 다음에는 이제 똑같은 거리이기 때문에, 네, 매번 이 길을 왔다 갔대요. 네, 이번 이 이후로는 똑같아요. 예, 이 이후로는 똑같기 때문에 아마, 네, 끊지 싶어요. 중간에. 이제 저는 지하철을 타러 왔습니다. 예. 일단 저도 이제 집으로 가고 있는 중이고요. 일단 항상 이 시간대에 맞춰서 원래는 가는데, 예, 중간에 샛길이 없으면은 이제 항상 이, 이 타이밍에, 예, 이제 지하철을 타고 갑니다.
지금 양산, 양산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Yangsan, Yangsan is now approaching. 车 就要进站了。
이제 저는 여기서 금고까지 다시 돌아갑니다.
まもなく양산, 양산 行きの列車 が参ります。
이 길을 사십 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승객이 모두 내린 후 타시고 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집으로 도착하는 길이 왔습니다. 예. 맨날 제가 올라가는 길이에요, 여기가. 이제 틈만 나면은 이제 <laughs> 이제 저 간식 사들고 올라가는 길이죠. 네, 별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집 가는 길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이제 그래서 집까지 들어가면은 이제 제 하루 일과는 이렇게 끝입니다. 예, 학원 갈 때 한정. <laughs> 예, 이제 집 가는 길입니다. 평소엔 집에 있어요. <laughs> 참고로, 예, 저 이엔에프피인가? 예, 그렇습니다. 최근에 검사했을 때가 이엔에프피였고, 저는 확실히 E가 맞는 것 같긴 해요. P도 맞는 것 같고. <laughs>
올라갑니다. 사 층. 사 층입니다.